크리스토프 <목소리> 주폰, 디자인 디렉터 어, 크리스토프 그, 씨도 우리, 같이 나섰는데요. 르노의 사인에 한국에 소재하고 있는 디자인 아, 부서가 아, 있거든요. 그곳에서 이거 아, 그그 일을 아, 하시는 아, 분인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아, 함께 이자리를 아, 하게 아, 되었습니다. 어, 오늘 아, 이그 구성을 말씀드리면 uh, 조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디자인 측면요 그리고 클리오 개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르노, 그룹 내에 상성, 있는 회사예요. 그리고 르노삼성, 르노, 어, 한국에만 있고요. Recently, uh, 그리고 그그 최근에 알핀 uh, 브랜드도 들어왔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컨셉카거든요. 그 알핀 계열인데요. 그, 상당히 비슷한. So cars, we also w o r 리고 n 용차 m m e r 여기서는 굉장히 그 대형으로 보이는 상용차고요. 그 다음에 그로 스포츠카인데요. 저희 프로덕션카가 있습니다만 uh, 지금 보신 것은 레이싱카가 경주차이고요. 그리고 컨셉카가 하단에 보이고요. And, uh, 그리고 애프터마켓 액세서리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코퍼레이트 아이덴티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mm -hmm. 하나하나 좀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디자인 센터에서 말씀 좀 드리면 굉장히 그 공간이 큰데요. 그로라오시드 스퀘어 미터스 셨을 거예요. 어 오픈 스페이스 개념으로 었어요그 스튜디오가 여 개가 있고 그상담평화이터 있고 그리고 풀 사이즈의 모델링 크레이트를 그 가지고 있거든요. 스6 개가 되겠어요. 그리고 워크 스테이션 작업대들이 있고요. 여기에서 디지털 디자인이라든지 그 디지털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오축의 그 밀링 머신이라고 하는 사공 기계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풀 사이즈 프로젝션 스크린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저 스크린이 그풀 사이즈예요. 말씀하셨 so we have, we have, 그리고 we 그 다문화 have, 팀으로서 uh, 정말 다양한 구성을 uh, 가지고 400, 있는데요 uh, 400, 500 uh, 500 400명이 프랑스 직원이고요, 100명이 나머지 국가에서 오는 분들입니다. 국적이 29개 국적을가진닌치거든요 디자인은 그야말로 그 여러 개의 문화를 해석하는, 그 이해하는 작업이 바로 디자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글로벌화되어 가고 있고요. 그리고 다문화의 백그라운드와 그리고 수요랄까요, 그 기대를 이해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글로벌한 그런 조직이라고 할 수가 있죠. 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이 테크노 센터의 uh, 전경인데요. 출입구가 uh, right 오른쪽에, uh, 그 출입구가 중앙에 있고 지금 오른쪽에 mm -hmm. 보이는 것이 저희 디자인 부서입니다. 이그 so 저희 센터는 프랑스 에 있고요. Brazil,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상폴로, 브라질의 상폴로, 그리고 인도, 루마니아. 그리고 부카레스트죠. 한국, 또이 리스트 외에도 그 중국에도 오한이라고 하는 곳에 소규모의 그 디자인센터가 있는데요. 조인트 벤처를 해서 그 현장에서 디자인과 제작을 그 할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지역 문화를 이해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디자인을 위한 그 작업이라고 할수 있겠죠. 그리고 또한 어 저희가 연구 작업도 하고 있는데요. 그 시장에 대한 연구 및이 디자이너들은 어이 시장과 밀접한 관계를 new 가지고 연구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브라질이라든지 한국이라든지 이런 곳에 있는 디자인 센터에서는 저희들에게 여러 가지 디자인 제안을 하고 있죠. 그리고 로컬 디자인 네트워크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고, 또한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또 젊은 피를 새로운 피를 수요를 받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먼저 이 디자이어라고 하는 것도 한번 볼까요? 이것은 사랑에 빠진 그 그런 개념으로서 스포츠카인데요. 그 시계가 두 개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게 이제 그카 사진이고요. 여기에서는 well, 너무 to 그뭐 컨셉카에 대해서는 생소한 말씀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이 익스플로어, 탐험이라고 하는 것고요 이것은 크로스오버 타입으로서 이거는 캡쳐 라고 하는 컨셉카거든요. 저희가 이 차종을 나중에 캡쳐라고 아예 명명을 했죠. 그 다음은 이, 어, 이거, 이것은 제 패밀리라고 하는 것셉트화인데요 그, 새로운 개념의 패밀리카는 무엇일까 생각을 했거든요. 효율성 그리고 더욱 그 공기역학적이고 어, 그리고 또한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차를 저희가 구상을 했죠. This is a car that, by the way, you will discover in the motor show tomorrow. In, uh, that is a big inspiration for our new Renault Scenic. So next would be, this would be work. This is a concept car called Fancy. Fancy it is it's a car that is very practical. And during the week, you will use it for your small businesses. 주중에 는로비시팅스를위해드유서서 어, 사용할 수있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그 목적이주중이냐 그 주말에 다활할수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그요 We c 저희가 새로운 트윙고를 그 프리뷰를 사전 검토를 하고 있는 단계 One project, we worked with a famous industrial designer, his name is uh, Ross Lovegrove. 러브, 러브, yeah. so he designer gave us a lot of very distinctive solutions on uh, how to design the grill, the wheels, with the lighting. And, and then the other concept, how we did ourselves, is a car car twin run. It's in the tradition of Renault, 40 uh, a big engine. Uh, like the V6 like the original Renault 5 turbo. This car has a, has a V6 uh, 3.5 liter engine in, in it. So, and we launched it during the Grand Prix of Monaco. Could you repeat the size of a cylinder? It's a 3.5 liters. So. Ah, 3.5 liters. And then the last but not least, the but not least is the initial Paris concept car. This is the, uh, a preview of the Espaces. Ah, Espaces. We preview. We're having 이 여섯 대 컨셉카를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그 디자인 전략에 따라서 로고 같이 나와 그리고 지금도 개발을 위해서 이그아이덴 정체성을 확실하게 함으로써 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만들어지고 있고 그리고 로고가 워낙 아름답기 때문에 이 차량의 경우에는. 로봇과 전면에 바로 그 very, uh, 눈에 띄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브랜드에 대한 자부심 같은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니다 컨셉카 시리즈인가요? 지금 보시는 사진입니다. 지금 성당이 패밀리카가 맡은 룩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하나의 또 특성들이 다 디자인 전략 을말씀요 We created a 이 디자인의 어떤 언어라고 한다면 단순하고 그감각적으서도그 따뜻한 컨셉화의 전략을 말씀드리면, 라이프사이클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나눠고서 많은 프로젝트들이 이 포트폴리오로서 이 연도에 따라서 이렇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컨셉카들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심플하면서 감각적면서 따뜻한 이런 컬러의 느낌. simple without lines and sharp edges, like many of our competitors. And because what this is the reason why we wanted to differentiate from competitors, but also very much, very well to the Latin heritage of the brand. 그 경쟁 어, 업체하고 비교를 하셨을 때 르노의 어떤 헤리티지, 저희들의 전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We are in the fourth generation. It's a long history, beginning, beginning in 1990. So, overall, it's a very successful car, but uh, we want to create something new and, and, and dynamic. 네, 점점 더 저희가 새로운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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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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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그리고 간 모델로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저희가 동안 했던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고 싶는 것은 아주 전형적인 디자인 과정이라고, 프로세스라고 하겠는데요. 제품 정의는 uh, 뭐 uh, 뭐 uh, 재현이라든지 뭐 이런 거요, 사이즈 같은 거 이런 uh, 거. 그리고 디자인 전략이 있습니리고 엔지니어링 인풋이 있어요. will Grow because of safety, because of other reasons. So, with all this information, we are able to kick off the project. And this is a very uh, simplistic view of uh, the design process. You will do some sketches, and you see on top here. Then you will uh, do the selection of sketches. We picked, for example, 10 proposals on and then we have a process of so 어, go with 2. 모델 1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모델을 만들어요. 간단은이두 개를 하나로 합을 하고, 보통은 10개 정도의 서로 다른 아이디어를 가지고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하나로 만드는 거죠. And go with one, 1단계가 지나면 그텐시이즈 o 는 단계로 가져가는데요. make sure our cars are easy to build with the right quality, meeting <laughs> the standard so, I'm not going so much into details on this slide. This is a typical, let's say a product brief of what kind of car we are trying to do. This was what was given to us in design uh, from uh, product planning. So, we need to be 그 카리스마가 있어요. 그 카리스마가 있어요. 고 뭔가 에너지를 충전시켜줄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차분한 분위에뭔 보상을 주는. 어, 디자인에 있어서 생각해야 하는 것이 그 어떤 신뢰감을 주고 뭐 리더십을 주고 뭐 이런 것들이요.

이 디자이너에게는 이런 것들이 영감원이 된다는 것이고요. 때로는 디자인 프로젝트라고 할지 그렇게 직선적인 작업이거든요. 특히 외장을 위해서는 저희들 모든 것다 생각을 해야 해요. 예를 그러면 뭐 정장, 모포, 볼라노. 바이가 너무 커도 안되고, 작아도 안되고, 특히 자동차 중에 like 그 경주차 같은 경우에는 바퀴 위치중요하구요 그리고 그 앞쪽에, 어느 정도 앞쪽으로 배치를 할 것이냐, 그런 것들 그리고 너무 또, 무도 안되거든요. 이러한 프로세스들이 엔지니어들의 면밀한 검토를 다 통해서 결정되고 스케니다지 보시는 것은 디자이너들이 만든 스케치거든요. 그 아주 young, 초기에 this is the, 네, 만든 클리오 입니다 클리오 프로젝트를 위해서 그 담당 디자이너가 했고요. Uh, 그 이미 차체를 보시면 캡처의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르노 로고가 크게 앞에 그 배치가 되어 있는. And uh, it just happened that we were 어, developing the Dizier concept car 어, at the same time. Dizier, so actually, he is also the designer of the Dizier concept car. So 예, it, concept it worked uh, very well. Very well. So it's the same. 네, more, more or less the same signature. form Jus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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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to, just to uh, prove that we are not just making this up. 이거는디자이어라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건리오고요 그 컨셉카에 서 어떤 그 적정한 솔루션이 딱그그 찾아지면 바로 그 다음 단계 적용을 하는 실질 자동차에 적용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렌더링이라고 하는 사진요 이것 so 디지털 영상으로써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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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인하우스 그 업무 방식에 따라 it's 만든 영상 이것은 파이널 디자인이 아니고요. 개발 단계에서 만든 영상이에요. 아, 저희 회가 만든 동영상인데요, 애니메이션처럼. 저게 오리지널 클리오라고 해서 페이스 1이었고 지금 보시는 건 페이스 2예요. 그 다음에 만들어진 것이죠. 아. 이러한 그 영상 통해서 어, 지금 변화가 페이스 원과투 사이에 어느 정도 있었는가, 충분한가, 뭐 이런 것 검토합니다. So 그리고 내장을 네 보시면요. Uh, uh, 이것은 초기 스케치인데요, 클리어. 클리오의. 이 프로세스가 아까 보신 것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좀그 옵션이 많은 쪽에서 점점 더 이렇게 좁혀 옵션을 좁히는 쪽으로 나가는 거죠. 이 s 그 e r e a y the i surface 컨셉을 보시거든요 화면의 예, 타입으로 해서 그 터치 스크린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요. 그 초기 스케치 속에 이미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었고요. t h i 이건 디지털 모델인데요. Uh, 어, 스티어링 휠을 보고 계시고요. 이게, 이게 이제 최종 그 프로덕트의 모양이에요. 페이스 원과 페이스 투의 차이를 보실 수 있죠. 나중에 so 차는 직접 보시겠고요. The 그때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산 차의 내장을 조금 전에 보셨고요. this 이거는 왼쪽은 클리오 페이스 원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그 디자이어라고 하는 컨셉카였고요. This is the phase two. 이거는 페이스 두 클리오입니다. So maybe I can say a few words about what we try to do on the exterior o f the phase two. 또 외장에 대해서 페이스 두에서 하려고 하는 것은.

그리고 어, 조명 시그네이처를또 새롭게 했고요. Then, many, many 그리고 디테일한 음, 부분에 y many detail c h a n g e 를 이렇게 폭을 넓혀 놓았어요. a 방라 여기에 그 새새운운 uh, 어, 형태를 m 그, p LED t e c h n o l o LED l e d l e d technology, LED technology, LED t e c h n o l o t h 아... SUV. 프론티어인가? 르노 테크노 센터입니다. 이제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